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넣어드릴 말씀은 성경 연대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연대기가 우리 사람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는지, 무엇을 말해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역사 제 책에 보면은 39장입니까? 40장이네? 40장에 보면은 성경 연대기는 무엇이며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기 보면 가장 먼저 BC 4114년에 아담이 출생, 육신으로 태어난 게 아담의 출생입니다. 그 다음에 에녹도 있고 에노스도 있고 노아의 홍수가 2458년입니다. BC. 바벨탑 사건이 BC 2357년입니다. 여기에 우리 고조선 개국이 불과 바벨탑 사건 일어난 지 24년 후인 2333년에 고조선이 개국됩니다. 아브라함이 2100년대 사람이고 이삭 야곱이 거기에 쭉 연결되고 그에 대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만 여기에 특별히 보면은 또 제가 소크라테스라든가 석가모니라든가 공자의 출생도 적어놔서 우리 성경과 한번 비교해보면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했어요. 우리 다윗 왕이 몇 년도에 왕이 됐죠? 다윗 왕은 BC 1010년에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됐습니다. 1대 왕은 사울이고 2대 왕이 다윗인데, 다윗은 하나님에게, 하나님 마음에 가장 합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다윗 왕과 석가모니, 솔로몬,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을 비교해보면 또 유의미한 어떤 걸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시공의 개념이 없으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은 시공을 직접 창조하셨기 때문에. 저는 우리 달나라에 다른 행성으로 날아가는 로켓 발사, 이게 하나님은 형체와 무게가 없습니다. 무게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동하는 방법을 깊이 탐구해보면 바로 로켓을 발견할 수 있는 생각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상대성 원리를 발견한 아인슈타인도 분명히 하나님의 이동을 탐구했을 것이다.
또 이외에도 제가 믿음의 눈으로 본 거는 이 우주 만물에는 있는 모든 것은 DNA를 갖고 있습니다. 그 DNA를 전부 다 수거해서 보면은 그것이 그 사람의 특이한 DNA도 있지만 모든 그 DNA에 공통되는 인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공통된 인자가 발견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몸이다. 하는 걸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몸이고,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옛날 우리 원시시대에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자기의 연약함을 알고 서낭당에 가서 그 고목나무 속에 살아서 존재하고 계시는 천지신명한테 기도를 드렸습니다. 소원을 빌었습니다. 아들 낳고 싶으면 아들 하나 점지해 주십시오. 천지신명님. 또 양동 할머니한테 빌었습니다. 양 뒤뜰에 그 부엌 내가지고 정화수 떠다 놓고 빌었습니다. 그것은 양동 할머니한테 빌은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신에게 빌은 겁니다. 그 보이지 않는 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만드는 시공을 만드셨기 때문에 시공의 개념이 없습니다. 현재, 과거, 미래 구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늘 현재밖에 없습니다. 장소도 아메리카 대륙, 오시아니아주, 멀고 먼 나라 보이죠. 하나님은 지금 여기 보이, 지금 그걸 다 땡겨가지고 이 자리 놓고 보는 겁니다. 동서고금이 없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런 수준으로 제가 올라가니까, 하나님 수준 때 올리니까 저나 아담이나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태어나기 전에 영적인 사회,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과 같이 살다가 선악 갖다 먹고 육신으로 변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는 걸 태생, 출생이라고 합니다. 그걸 인정할 또 죽고 나면은 이 인생이 끝이 아니고 죽어서 신령체로 다시 태어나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함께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동서고금을 없이 사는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아까 제가 그런 얘기했죠. 에벨의 벨렉의 아들이 에벨과 둘째 아들이 욕단인데 첫째 아들은 바벨탑 시날 평지가 하나님에게 배도하는 교만해가지고 하나님과 똑같이 되려고 하는 바벨탑을 쌓았다면 둘째 아들 욕단은 그 바벨탑 쌓는 교만의 행사에 참여하지 않고 동으로 동으로 이주해가지고 한반도까지 왔다는 거예요. 에벨의 차남 욕단이 한나라 대한민국 땅인 고조선 땅에 와가지고 건국한 나라가 바로 고조선이다. 연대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4년 차입니다. 24년 차이. 그때 교통수단이 뭐 있으면 뭐 있습니까? 배가 있습니까? 강을 건너는데 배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그때 당시에 교통수단이라면은 오는데 충분히 한 24년 정도 걸렸을 것이다 하는 걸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고조선을 개국했는데 고조선 개국의 국시가 뭡니까? 홍익인간입니다. 홍익인간. 제가 이걸 보면 참 감탄을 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참, 참 현명합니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 말이에요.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바로 우리 국시로 채택이 돼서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노아가 하나님 한 10대 손 되겠죠. 그 노아의 한 5대 손 정도 되니까 하나님의 15대 손인 욕단이 직접 와서 개국한 나라가 고조선이다. 얼마나 벅찹니까? 그때 일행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왔겠죠. 오면서 고개를 넘을 때마다 부른 노래가 아리랑이었다 그럽니다. 아리랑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구절도 구구절절이 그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널리 인간을 유익하게 해라. 홍익인간. 이 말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그걸로 봐가지고 역사를 봐가지고 화쟁사상 아십니까 혹시? 신라 말의 통일 신라시대 때 원효대사라고 있습니다. 원효대사가 뭘 주장했냐면 화쟁사상을 좀 얘기했습니다. 스님이 이걸 어떻게 알고 화쟁사상을 주장했을까? 화쟁사상이 뭡니까? 아무리 다툼이 있더라도 분쟁이 생기더라도 절대 치고받고 하는 싸움으로 해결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화로 해결하는 거예요. 참 이 말도 저는 아무리 봐도 하나님 말씀 같아요. 그럼 원효가 기독교도 없었는데 어떻게 알게 됐겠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느냐? 이것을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 도마가 로마에서 순교자들 막 숭고하고 할 때, 흩어질 때 도마가 인도에 와서 복음 전파를 했습니다. 도마가 BC 한 50년에서 100년 사이에 산 사람입니다. 이때 이 사람이 도마가 인도에 와가지고 뭘 했냐면 인도의 허황후와 허공주죠. 허공주를 우리나라 김수로왕, 가야의 김수로 왕하고 결혼을 줬은 한 사람이 주인공이다 합니다. 그때 도마가 가야에 와가지고, 가야 여러분 도마가 인도 와갔습니까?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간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나라에 올라간 이유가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왔다고 할 목적으로 왔다는 겁니다. 도마가 우리나라에 왔다면은 분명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의 얘기를 분명히 했을 거라 얘기입니다. 예수님 사랑을 위해서 모든 목숨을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다 주고 가셨다. 가서 3일 만에 부활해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가셨다. 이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전해 듣고 그걸 자꾸 후세들한테 전파하고, 그래서 저는 도마가 와가지고 가야국에만 머무는 게 아니고 영주, 신라 땅, 영주라는 땅에 가가지고 거기에 도마 글씨가 남아있다는 증거가 있어요. 도마의 글씨가 남아있다는 걸 본 사람이 있습니다. 도마가 갔으면 분명히 복음을 전파했을 거고 그 복음을 구전을 통해서 누군가 누가 원효대사 귀에까지 다 갔을 것이다. 그래서 이 화쟁사상이 나왔지 않겠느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의 추측이고 설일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이것이 진실일, 진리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한테 복음이 다 전파돼야 전파된 날 내가 이 땅에 다시 재림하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애국가는 안익태 선생이 작사를 했습니다. 안익태 선생님 누구냐 제가 이래 추적을 해보니까 안익태 선생은 스바나, 스페인에 유학을 한 사람입니다. 천주교 신자예요. 그분이 동해물가를 만들었는데 그 속에 하나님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든 하나님은 다 똑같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뭐 종교 다르다고 뭐 하나님하고 하나는 하나님하고 하나는 하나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을 의미하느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맛이 맞잖아요. 하나님의 15대 손이 와가지고 직접 고조선을 개국했는데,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짧은 시간 내에 기독교가 이렇게 부흥하게 됐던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때 이유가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훌륭한 종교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종교심이 기독교 부흥의 발단이 됐다, 기초가 됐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연대기는 바로 우리 사람들에게 이러한 지식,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는 것이 성경연대기입니다. 성경연대기에 대해서 쭉 계산하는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뭐 서울에 뭐 약대를 졸업한 분이 직접 성경연대기라는 책을 쓴 게 있어요. 그 책을 제가 지금 갖고 와서 다 참조해서 적은 겁니다. 이분도 아마 어느 교회 장로님으로 근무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뭐든지 그냥 보지 말고 깊이 있게 하나님 입장에 다 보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면 자꾸 새로운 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보화는 이 지구상에 감추어둔 하나님의 보화가 얼마인지 압니까? 수도 없습니다. 지금 6천, 인간이 존재한 게 6천 몇 년인데 6천 몇 년 동안 발견해가 찾아선 보화도 엄청나게 많지만 아직도 찾아서지 못한 보화도 엄청나게 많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물 찾기도 하고 하나님 뜻도 알고 순종하는 착하고 아름다운 자녀가 되어서 모두 천국에서 같이 만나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